자하문 고개에 와 있습니다. 바로 자하문, 즉 창의문이 보입니다. 1968년 1월 21일 북한 무장공비 31명이 이곳을 통과했습니다. 바로 1.21 사태가 난 것입니다. 1968년 1월 21일 북한 민족보위성 정찰국 소속의 무장공비들이 청와대를 습격하여 박정희 대통령을 암살할 목적으로 서울에 침투한 사건입니다. 북한 무장공비 이동 경로를 살펴보겠습니다. 1월 17일 고량포를 출발해서 임진강을 건넙니다. 파평산을 지나 삼봉산에서 1월 19일 나무꾼 형제들과 조우합니다. 노고산을 넘고 비봉을 넘어 자하문 고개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1968년 1월 19일 오후 2시경 파주군 법원리 초리골 야산에서 무장공비 31명과 마주친 나무꾼 형제가 경찰서에 처음 신고하였습니다. 정부는 즉각적인 경계태세를 갖추고 수색에 돌입하였지만 무장공비들은 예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노고산, 북한산, 비봉을 거쳐 청와대 뒤편에 있는 북악산까지 내려왔습니다. 1월 21일 밤 9시 40분경 자하문까지 내려온 무장공비들은 이곳에 설치된 검문소에서 정종수 경사 등 종로경찰서 경찰관 9명의 검문을 받았습니다. 무장공비들이 우리는 방첩부대원 CIC 대원이다. 특수훈련을 마치고 복귀 중이니 방해하지 말고 비켜라고 하며 검문소를 막무가내로 통과하려 하자 수상함을 느낀 정종수 경사는 이들을 막아섰습니다. 청와대로 이동 경로 보입니다. 최규식 서장은 무전 보고를 받자마자 기동 타격대와 함께 현장으로 달려가 무장 공비들을 가로막았습니다. 최규식 서장과 정종수 경사가 무장 공비와 팽팽하게 대치하는 중 1813번 버스가 자하문 고갯길로 올라왔습니다. 무장 공비들이 이를 국군 지원 병력으로 오는 것으로 오인하여 버스를 향해 수류탄을 던지고 총기를 난사하며 산으로 흩어져 도망쳤습니다. 무장공비가 쏜 총에 맞은 최규식 서장은 청와대를 사수하라는 마지막 명령을 남긴 채 그 자리에서 순직하였습니다. 공비의 대의를 맡고 있던 정종수 경사도 총상을 입고 치료받던 중에 숨을 거뒀습니다.
산으로 도망간 무장공비 31명을 소탕하는 작전을 대대적으로 벌여 31명의 무장공비 중 30명이 사살되거나 생포되었습니다. 우리도 1.21 사태로 민간인 7명이 사망하고 군장병 75명이 사망하거나 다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1.1 사태를 계기로 정부는 주민등록제도를 도입하고 고등학교 정식 과목으로 교련을 채택하였습니다. 그리고 향토 예비군과 육군 3사관학교를 창설하였고 전시 비상사태에 대비하기 위한 을지연습을 실시하는 등 국가안보 체계를 굳건히 다졌습니다. 최규식 서장과 정종수 경사가 무장 공비들의 습격을 막아낸 장소는 청와대로부터 직선거리로 불과 약 300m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이들이 무장 공비를 막지 못했다면 제2의 한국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이었습니다. 최규식, 정종수 두 경찰관의 사명감과 헌신의 초석이 오늘 대한민국에 서 있는 것입니다. 최규식 경무관 동상입니다. 정종수 경사 흉상과 순직비입니다. 무장 공비들은 계속 정종수 경사가 저지하였으나 계속 이쪽으로 내려갔습니다. 계속 청와대를 향해 갔던 것이죠. 계속 이 길을 따라서 내려갑니다. 정종수 경사 마음은 타들어갔습니다. 어떻게든 이들의 발걸음을 멈춰보려고 했습니다. 무장공비 31명은 청운중학교를 지났습니다.
경복고등학교도 지났습니다. 경복고등학교는 당시 3대 명문으로 꼽혔던 학교였습니다. 무장 공비들은 이곳에까지 도달했습니다. 이곳은 바로 1968년 1월 21일 22시 10분경 북한 124 군부대 소속 무장공비 31명이 청와대를 기습 공격하기 위해 침투하였을 때 종로경찰서 서장 최규식 경무관과 정종수 경사가 육탄으로 저지하여 순국한 곳입니다. 최규식 경무관과 정종수 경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청와대는 바로 지척에 있는 곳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지점이 바로 청와대가 있는 곳입니다. 무장공비 31명이 이곳에까지 도달했습니다. 그야말로 일촉즉발의 위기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규식 종로경찰서장과 정종수 경사가 막아냄으로써 북한의 기도는 실패하게 됩니다. 북한의 우호적인 민주당 정부가 들어서면서 대북 정책이 또다시 바뀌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북 송금 800만 달러 사건으로 연루되어 제3자 뇌물죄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대통령에 당선됐기 때문에 재판이 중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자 국가정보원이 대북 방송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라디오 전파를 통해 이루어지는 국정원의 대북 방송은 지난 50여 년간 변함없이 운영되어 왔는데 이재명 정부 들어 돌연 중단한 것입니다. 가뜩이나 북한 주민들은 바깥 세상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데 이제 누가 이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 주겠습니까? 많은 탈북자들이 대북 방송을 듣고서 남한의 실정을 알게 되고 탈북의 꿈을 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선을 넘어서 탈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부는 이러한 것을 원천적으로 막으려고 대북 방송을 중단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참으로 통탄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1.21 사태가 일어난 후에 광화문 광장에 충무공 이순신 장군 동상이 세워졌습니다. 국토방위의 정신을 높이기 위해서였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북악산이 보이죠. 북한산도 보입니다.